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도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의 주의사항은 늘 말씀드리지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오늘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셋째도 안전입니다. 먼저 또 발이 약하신 당뇨 환자분들은 꼭 파상풍 주사를 맞으시고, 또 무좀이나 사소한 염증이라도 또 방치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치료하신 후에 좋은 땅에서 먼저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소한 염증이라도 당뇨를 앓고 계시는 분들은, 좀 심하게 앓고 계신 분들은 상처가 덧나고 잘 낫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은 좋지만 절대적인 것은 이 세상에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양한 비판의 소리도 들으시고, 그래서 저는 저와 의견이 맞지 않는 맨발 걷기에 대한 관념을 갖고 계신 분들의 의견도 소중하게 들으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한쪽으로 치우치면 결국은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저와 다른 의견을 주시는 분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이유가 저를 균형을 잡혀주고, 양발이 균형을 잡듯이 저울의 눈금을 영 점 잡듯이 총알의 크리크를 조정해서 영 점 사격을 할 때 영 점을 잡듯이 저에게는 큰 스승이기 때문에 저는 댓글 모두를 사랑합니다. 지금부터 맨발 걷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주 수도산에 올라왔습니다. 김유신 장군 묘가 있는 산입니다. 이 길로 가면 이렇게 길이 얼기설기 오솔길이 나 있어서 결국에는 만났다가 다시 흩어졌다가 만났다가 그렇게 조밀하게 산책로가 있습니다. 이 수도산에 맨발 걷기를 왔는데요. 이제 가을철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긴 여름이 끝이 나고 그토록 기다리던 가을철이 왔는데요. 여기서 한번 맨발 걷기 주의사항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늘 했던 말씀을 계속 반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의 뇌는 하루가 지나면 기억의 삼십 퍼센트만 남고 다 사라집니다. 그러면서 나머지 기억도 완만하게 서서히 잊혀져 가는 것이죠. 근데 잊혀질만 할 때 다음날 한 번 더 듣고 또 그 다음날 한 번 듣고, 그러면 간격을 조금 멀리 해도 그 기억이 해마의 기억이 되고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잔소리 같지만 매번 할 때마다 공통된 이야기를 자주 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물론 제 자신에게 심는 것이기도 하고요.
맨발걷기 하실 때는 이 균형을 잡는 힘이 내가 얼마나 되는지 그거를 체크해 보시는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 너무 연세가 많으신데 맨발 걷기가 좋다고 하셔서 또 성인병이 있으셔서 고지혈증이나 혈압 등등 당뇨 이런 분들이 또 고령의 균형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분인데도 지팡이를 짚고 올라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존경하지만 자칫하다가는 또 낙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특수한 경우에는 자가 진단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먼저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나무에 가볍게 손을 대시고요. 한쪽 발을 들고 이렇게 서 보십시오. 그리고 서서 발을 인위적으로 막 움직여 보십시오. 사면과 앞쪽, 뒤쪽 이렇게 발바닥은 땅에 딱 접지한 채로 이렇게 몸을 흔들흔들 해보면, 아, 내 발 근육이 접지력이 이 정도구나. 마치 본드도 성능이 좋은 본드가 있고 툭 떨어지는 본드가 있듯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한 발로 서 있을 때 내 발 밑에 근육, 또 발 밑에 또 신경과 또 관절들이 유기적으로 얼마나 지탱할 수 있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좀 숙달이 되면 먼저 눈을 감고 이 나무를 딱 대고 계시다가 손을 가볍게 떼 보십시오. 숙달이 된 분은 바로 눈을 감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는지 한쪽 발로 그 쉴 새 없이 조정하고 있습니다. 크리커를 조정하듯이 좌우로, 상하로, 앞뒤로 이게 조정하는데, 눈을 감고 평지에서 십 초 이상 할 수 없다면 이제 혼자서 접지 훈련을 자주 하시고 산에 오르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저는 다행히 십 초는 넘어가네요. 그 반대쪽 발도 처음에 위험하니까 먼저 눈을 뜨고 하시고요. 그래서 발을 이리저리 몸을 흔들어 보시면서 내가 균형 감각을, 균형 얼마나 잘 오랫동안 잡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눈을 감고 해보시면 됩니다. 눈을 감으면 시야로 이렇게 원근을 조정하고 거리를 측정하는 기능이 다소 사라지기 때문에 이제 전정기관으로, 감각으로 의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훨씬 시간이 줄어듭니다. 비틀비틀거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십 초 이상 하기 힘들다 하신 분들은 산에 오르시기 전에 자주 한쪽 발로 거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가을철에는 이제 파상풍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가을철에는 또 찔릴 수 있는 소재들이 참 많습니다. 빰송이도 있고요. 또 여름 내내 비가 와서 또 돌출이 된 쇠붙이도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야자 매트를 설치하고 나면 또 핀이나 이런 걸 받거든요. 야자 매트가 철거되고 또 비로 인해서 침식이 되면 그 쇠붙이가 톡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에는 파상풍 감염이 되지 않지만 파상풍의 치사율이 꽤 높더라고요. 그래서 녹선 못이나 이런 것들이 푹 들어가 버리면 파상풍, 팡, 파상풍균이 우리 혈액에 들어가고 또 근육을 경직시키고 심지어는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아직까지는 어릴 때는 파상풍 주사를 맞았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아직까지 맨발걷기 하면서도 파상풍 주사는 맞지 않았습니다. 크게 다치거나 한 적이 없었고요. 그 파상풍 주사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합니다. 파상풍을 중화하는 항체를 이제 심는 그런 주사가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갑자기 교통사고가 났거나 또 물놀이를 하다가 발이 찔렸거나 이럴 때 이제 사후 다친 이후에 예방 차원에서 파상풍균을 중화하는 항체를 주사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거는 효과가 그렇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한 달 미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근본적인 예방주사라기보다는 중화용 주사, 즉 뱀에 물릴 경우에 중화하는 항체를 주사하듯이 말입니다. 이제 그걸 말고 이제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이런 것들이 이제 한꺼번에 맞을 수 있는 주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한 십 년 이상이 가거든요. 십 년 정도 가니까 보통 일생에 맨발걷기 하시면서 한 번 정도만 맞아도 뭐 그럴 수 있고 또 운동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 파상풍 주사를 맞지 않았더라도 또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건강한 상태라면 또 큰 뭐 발병률이 높진 않으니까, 다만 가다가 못이나 가시에 찔릴 경우에 병원에 한번 찾아가셔서 중화제 좀 놔주십시오 하든지 이래 이래 됐습니다 하시면 의사 선생님께서 또 중화시킬 수 있는 파상풍 주사를 놔주실 겁니다.
그리고 이 맨발 걷기든 모든 운동의 기본은 태권도에도 기본기가 중요하고 또 막노동을 하시는 분들도 기본기가 중요하잖아요. 호리호리한 분이 괭이질을 하시고 또 도끼질을 하시고 톱질을 하시는데, 건장한 사람은 몇 분 안 하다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지쳐버리는데, 호리호리하고 연세가 드신 분이 하루 종일 일을 하셔도 일이 쑥쑥쑥 들어가고 그 일을 쳐내는 것들을 보거든요. 그래서 몸에 밴 기본기, 그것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맨발 걷기 하시기 전에도 마찬가지로 발가락을 하나하나 마사지 해주시고 가볍게, 시간은 사실 얼마 안 걸립니다. 엄지발가락부터 새끼발가락에 한번 비틀어 주시거나 또 발바닥 용천부위를 두드려 주시고 앞뒤로 오므렸다가 폈다가 해주시고, 또 그리고 발 뒤꿈치 들기 이런 것도 해주시고 앞꿈치로 이렇게 살짝 걷는 훈련도 해주시고, 그리고 발목 돌리기나 이런 부분들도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사실 오 분 만에 다 할 수 있습니다. 오 분 미만으로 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이죠. 연쇄적으로. 그래서 그 운동을 하시고 또 내 몸이 지금 균형을 잡기 쉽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싶으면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발로 서서 내가 얼마나 오래 있을 수 있느냐, 십 초 이상을 버틸 수 있느냐, 눈을 감고 그걸 체크하시고 매일매일 연습하시면 그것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런 비 오는 날에는 특히 내리막길이 위험한 건 아시죠? 나무 뿌리, 이 좁은 나무 뿌리는 일부가 이래 몸에 닿기 때문에 미끄러지지가 않는데 속 들어가니까 넓은 나무 뿌리는 밟으면 위험합니다. 쉽게 미끄러집니다. 이런 경우에 이걸 한 발로 온 몸 전체가 왼발로 올라가면 어떤 경우는 나무의 뿌리의 나무의 종류에 따라서 굉장히 매끄러운 나무가 물을 머금고 있어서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나무 뿌리를 걸쳐서는 밟되 온전히 나무 뿌리에 올라서 비 오는 날 걷는 거는 삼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맨발 걷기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이런 풀밭, 아, 발바닥이 마사이족은 아니지만 그 단련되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 하시는 욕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실제로 살살 들어가면 잘 다치는 경우가 없고요. 왜냐하면 자연이 그대로 있는 자연은 나뭇잎이나 나무 가지에 떨어지면서 누워있기 때문에 비스듬하게 잘 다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해로운 해충들도 있고 특히 가을철에는 맹독 또 독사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해로운 독사도 있고 또 짐승의 또 변이나 이런 것들도 그 속에 균이 오염될 수가 있기 때문에 깨끗한 길을 걸으시고, 마지막에는 꼭 걷기 전후에는 발을 잘 살펴주셔야 됩니다. 발이 건강하지 않으면 평생을 걷지를 못한다면 그것이 많이 힘이 들잖아요. 그래서 전후에 발을 꼼꼼히 살펴서 염증이나 물집이나 스크래치 난 것이 없는지 잘 살펴보시고 꼼꼼하게 혹시 균이 묻었을지라도 또 애완견이나 짐승의 또 오염물이 이렇게 묻어도 깨끗이 씻어주고 또 필요하면 소독도 해주고 해서 그렇게 잘 관리를 하시면 평생 가는 친구입니다. 십일 번 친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꼭 염두에 두시고 소중한 두 발 관리도 하시고 또 오랫동안 맨발걷기 하시면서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늘 하시는 말씀, 드린 말씀이지만 맨발걷기 주의사항에 대해서 수도산 김유신 장군 기리는 흥무공원입니다. 여기는 저 위쪽에 김유신 장군 묘가 있습니다. 김유신 장군 동상은 먼 곳에 있습니다. 여기서 차로 한 십여 분 되는 동천 황성공원이라는 곳에 동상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일본으로 향해 있었는데 지금은 말머리가 북한으로 주적으로 향해 있는 것이 변화입니다. 거기에 옆, 옆에 국궁장도 있습니다. 전통 국궁을 경험하고 싶으면 국궁장에 가셔서 체험도 하시고 김유신 장군 동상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올라가시면서 운동도 하시고 낭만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흥무공원 흙먼지 털이기 앞에 왔습니다. 지금까지 습관티비였습니다.